해주세요.
Oh yeah.
워낙 국민 가수시니까.
해주세요. 노래를 너무 잘하신다.
2라운드.
어?
아니.
진짜?
와우.
안녕하세요.
우리가 가야지.
80명.
80명이 간다.
아, 이게 자석이랑 붙었나 보다. 마이크랑. 온라인 관객은 더 많은데.
지금 너무 많아.
확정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다 쏟아냈어.
이걸 버텼어, 간절함으로.
사셨던 것 같은 어떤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
눈물 나.
나도.
눈물 나.
자, 이제 무대를 떠나기 전에 한 분 한 분 작별을. 7호님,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.